6월 2일 쉴만한 물가 교회 온라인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43장 22절에서 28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예배의 실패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속자이시고 거룩하신 분이시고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 일을 행하신다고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삶을 살아가고 있기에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까? 우리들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된 성품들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언급하고 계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은 예배의 실패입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22절에서 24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네 번제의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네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너는 나를 위하여 돈으로 향품을 사지 아니하며 희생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하게 하지 아니하고 네 죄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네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언급하고 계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은 어떠한 일들입니까? 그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그리고 두 번째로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괴롭게 하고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제물을 드리지 못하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급하고 있는 죄악된 성품들을 생각을 해보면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었지만 형식적인 예배에 치우쳐서 하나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지 않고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결과 예배의 실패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 사이에 이 관계를 파괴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본문 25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모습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 다 함께 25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비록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기억하지 아니하시겠다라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용서해 주신다고 하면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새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만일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있었다고 하면 이 일을 재기해 보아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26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는 나에게 기억이 나게 하라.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너는 말하여 내가 의로움을 나타내라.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있지 못하고 있었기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침묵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 이유를 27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시조가 되어진 아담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져서 이스라엘의 지도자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배반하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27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네 시조가 범죄하였고 너의 교사들이 나를 배반하였나니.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배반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징계하고 계십니까? 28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멸을 당하도록 내어주고 비방거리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성소의 어른들을 욕되게 하며 야곱이 진멸당하도록 내어주며 이스라엘이 비방거리가 되게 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생각을 해보아야 하는 것은 예배의 실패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들의 예배의 모습 가운데에서 형식적인 면이 치우쳐서 하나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지 못하고 예배에 참석하고 있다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회개하고 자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예배를 받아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올바르게 예배하며 하나님을 찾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감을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예배의 실패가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셨사오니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